냠냠아, 너 무슨 향수 뿌리는지 알려주면 안 돼?
나도, 나도 알려주라.
어, 나 향수 안 뿌리는데.
그럼 이 향기는 뭐야?
아, 그냥 아침에 샤워하고 로션 바른 거밖에 없어.
뭐? 아침에 샤워를?
아침에 샤워를?
그러고도 지각 안 해?
맞아, 난 세수할 시간도 없는데.
그럴 시간이 있다면 밥이나 더 먹겠어.
음.
어, 그래? 보통 매일 샤워하지 않나?
뭐?
뭐? 매일?
매일?
매일.
영어로는 everybody.
Everyday인데.
그럼 너희들은 매일 안 해?
아, 난 환경운동가가 꿈이라 지구의 물을 아껴 쓰기 위해서 안 하는 거야.
맞아, 샴푸나 비누 거품도 지구 환경에 안 좋고.
음,
반지, 넌 만화가가 꿈 아니었어?
이제부터 바꿨어.
음.
응심아, 잠깐만.
어, 아, 어, 어, 어. 왜, 왜, 왜? 무슨 일인데?
응심아, 우리도 훈녀가 되자.
응?
오늘부터 관리해서 냠냠이 같은 훈녀가 되는 거지.
오, 냠냠이처럼.
내 이름은 냠냠이, 딸기향이 나는 훈녀랍니다.
좋았어, 반지야.
응, 그래, 우리 훈녀가 되자.
훈녀가 되자.
얘들아, 뭐해?
아,
아, 훈녀다.
훈녀다. 일단 머리부터 감자.
어,
얘들아, 어디가?
반지야, 샴푸 있어?
어, 교실에 만난 가방 두고 왔다. 어, 어 비누 있네. 이걸로라도 감자.
아, 고마워.
<laughs> 눈에 거품이 들어가서 따갑다.
나 안경 벗는 걸 깜빡했다. <laughs>
<laughs> 우리 이제 훈녀 되는 거임?
어? 어? 이게 뭔 소리야? 어? 아! 누, 누구야?
벤도라, 너 수건 있니?
어, 오지마! 수건 없어!
나야, 반지.
난 응심이.
뭐야, 반지랑 응심이잖아. 흉녀들이다, 흉한 여자들! 어, 흉녀, 흉녀!
응, 들었어?
어,
밴돌이가 방금.
어, 분명히 들었어. 훈녀랬지?
어! <laughs> 훈녀다, 훈녀!
<laughs> 훈녀다, 훈녀!